자, 이번 시간은 이천십구 년도 삼 회 전기기능사 전기이론 문제풀이가 되겠어요. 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어느 도체에 일 점 육 암페어 전류를 십 초간에 흘렀다. 이때 이동한 전자수는 몇 개인가? 단 한 개의 전자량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다 그러는데, 뭐 초보인은 나왔지만 전기량 Q는, 전기량 Q는 전자의 전하량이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인데, 여긴 우리 교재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나왔어요. 그러면 전자 한 개의 전하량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에다 여기 개수 곱하면 전체 전기량 나오고, 전류 나오면 시간 곱하고, 정전 용량 나오면 전압 곱하라. 이게 뭐 초보 이론에 나와 있는 거죠. 여기서는 요거 두 개 가지고 문제 푸는 거죠. 자, 뭘 물어봤냐? 전자의 개수, 뭘 개수, 개수는 뭐야? 전류가 일 점 육 암페어, 시간이 십 초. 그러면 전자의 전하량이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인데 여기는 뭐야? 일 점 육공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이라 했으니까 일 점 육, 일 점 육 주어지니까 분자라고 하면 십의 십구 승이 십의 이십 승, 십의 이십 승 되는 거예요. 십의 이십 승. 답이 그래서 이 번 되는 거죠. 이 번은 육 볼트 기전력으로 백이십 볼트의 전기량이 이동할 때 몇 줄의 일을 하게 되는가? 우리, 어, Q쿨롱의 전하를, Q쿨롱의 전하를 이동시 에너지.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가 바로 뭐예요? 큐브이지, 큐브이. 그래서 큐브인데 여기서, 어, Q가 백이십, V가, 어, 얼마가 나오는 거면 육. 그래서 육이는 십이, 칠백이십 줄 못하겠죠. 세 번째로, 어, 다음은 저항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일 번 저항 R은, 저항 R은 뭐예요? 로, 어, 면적 S분의 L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반지름 나오면 단면적이 뭐죠? 파이 R제곱.
그다음에 지름 나왔다. 그럼 지름 나오면 뭐야? 반지름 뭐야? 이분의 D잖아. 이걸 설명한 거죠. 그래서 일 번 어, 전선의 지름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지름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또는 반지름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맞는 얘기죠. 반지름에도 제곱에 반비례하고 지름에도 제곱에 반비례한다. 옳은 말이고, 그래서 일 번 옳은 거고요. 이 번 보면 고유저항의 반비례하고 도전율에 어, 저기 그, 어, 비례한다는데 저항 R은 뭐야? 요 고유저항인데 도전율이랑 역수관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고유저항은 비례하고 고유저항에는 비례하고 도전율에 반비례한다. 거꾸로겠죠. 세 번째로 전선의 단면적에 반비례한다. 네 번째로 전선의 길이에 비례하고 반지름에 반, 아, 반비례한다. 반지름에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일 번만 맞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삼 번 보면 삼 옴과 육 옴의 저항을 병렬로 연결한 경우는 직렬 연결한 경우에 몇 배든가? 병렬 연결한 경우 직렬이 몇 배인가? 그러면 자, 저항 직렬, 저항 병렬. 자, 여기서 뭐 반대로 물어본 거죠. 병렬 연결한 경우는 직렬의 몇 배인가요? 병렬은 직렬의 몇 배인가 이거니까 삼하고 육 직렬, 어, 육이면 삼 플러스 육이고 삼 플러스 육분의 병렬 삼 곱하기 육. 이게 얼마냐? 이 나오고요. 구니까 이게 뭐야? 사 점 오분의 일이지. 구분의 이는 사 점 오분의 일. 그래서 답이 뭐 삼 번 되겠네요. 반대로 물어볼 때 직렬 연결은 병렬의 몇 배냐? 대개 이거 많이 물어보죠. 직렬은 저항 직렬은 저항 병렬의 몇 배냐? 그럼 뭐야? 이분의 구니까 이건 뭐야? 사 점 오 배가 사 점 오 배. 그럼 병렬은 직렬의 몇 배냐? 사 점 오분의 일이고요. 직렬은 병렬의 몇 배냐? 그럼 사 점 오 배 이렇게 되겠죠. 자, 오 번 보시면 서로 다른 금속을 접합하여 두 접합점에 온도차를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 우리가 온도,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 이거 펠티에 효과, 저, 이거 제이백 효과죠. 그렇죠? 전기를 주면, 전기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거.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열이 발생하는 게 하나는 톰슨 효과, 하나는 펠티에 효과.
자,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제어백 효과, 제어백 효과. 제어백 효과 또는 제백 효과, 어, 뭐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전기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게 톰슨 효과는 금속의 종류가 같을 때. 그래서 동일 금속일 때고요. 금속의 종류가 다를 때. 아주 잘 나오는 거다. 뭐 그런 설명드렸어요. 그러면 자, 그러면 어, 뭐가 어, 여기는 뭐 서로 다른 금속이니까 이게 뭐야? 제어백, 어, 여기 뭐 제어백 효과죠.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게 제백 효과 뭐 됐고요. 이게 일 회, 일 회 사 번, 일 회, 일 회 사 번 참고하세요. 일 회 사 번을 참고하세요. 일 회 사 번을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육 번 봅시다. 육 번 보면 어, 일 점 오 볼트 내부 저항이 삼 옴인 전지 열 개를 직렬 연결하고 전지의 양단을 단락시키며 그런 전류 뭐냐? 전지의 등가회로가 있으니까 전지 나오면 전지 안에는 기전력이 있고요. 내부 저항이 항상 있죠. 여기 우리 꼬마 전구를 보면 돼. 꼬마 전구, 꼬마 전구를 연결하는 거야, 이거. 이걸 연결하는 거죠. 근데 전지 안에는 항상 내부 저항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여기 흐르는 전류 구하는 건데 뭐야? 부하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 단락한다 그랬으니까 꼬마 전구가 없는 거야. 근데 이게 자, 기전력이, 기전력이 있고요. 내부 저항이 있는 건데 지금 문제가 뭐야? 열 개를 직렬 연결하니까 전압 직렬이니까 전압은 뭐야? 십. 이거 뭐야? 절, 저항도 뭐야? 이거 되는 거죠. 이때 전류 얼마나 전류? 원래는 전류는 저 내부 저항 십 알하고 라지 R에다가 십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여기에 십 알에다가 R이 직렬이니까 쓰고요. 기전력이 십 개니까 십이 쓰면 되는데 단락했다 했으니까 이게 뭐야? 영인 거지, 영. 내부 저항이 얼마? 영 점 오. 기전력이 얼마? 일 점 오. 그럼 뭐야? 삼 암페어 뭐 되겠죠. 칠 번은 진공중에서 십의 마이너스 사 승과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두 전하가 일 미터 놓았을 때 작용의 힘. 이건 뭐 쿨롱의 법칙 엄청 하는 거 아니야? 정전계, 정자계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 정전계에서 큐 원, 큐 투 하면 되는데 구 곱하기 십의 구승 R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이게 뭐 관운도 엄청 나오는 거죠. 구 곱하기 십의 구승. 거리가 얼마만큼 나오는가? 거리가 일의 제곱분의 큐 원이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이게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잖아. 뭐 구네, 구.
다음은 전기력선의 성질 중 어, 맞는 것은 일 번 전기력선은 그 자신만으로 폐곡선이 될 수 있다. 그 자신만으로 폐곡선은 되니 없고요. 두 번째로 전기력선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데로 간다. 이게 어, 뭐 어, 그래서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향한다 틀렸고요. 네 번째로 전기력선은 음전하, 전기력선은 뭐야? 정전하 시작해서 부전을 그치니까 이걸 정을 뭐야? 양. 그래서 정전하에서 부전에 그친다. 또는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친다. 또는 양전하에서 어, 어, 정전에서 부전에 그친다. 양전에서 음전에 그친다. 다 같은 얘기야. 정이 플러스, 양이 플러스, 부가 마이너스, 음이 마이너스. 뭐 같은 얘기인데 사 번 틀렸죠. 전기력선은 음전에서 나오가 아니라 양전에 나와 정, 어, 저, 그, 어, 음전에 끝난다. 그래서 어, 삼 번만 맞았고요. 구 번 봅시다. 콘덴서에서 백 볼트 전압을 갈 때 전하량이 이백 쿨롱이 축적되면 에너지, 어? 우리가, 어, 에너지가, 콘덴서 에너지가 뭐예요? 콘덴서 에너지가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 이씨분의 Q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큐브인데 요 공식 쓸 거냐, 이 공식 쓸 거냐, 이 공식 쓸 거냐는 문제를 봐야 하는데 여기 뭐가 나오는가 하면 전압하고 그 다음에 전하량이 나왔으니까 뭐 요 공식 쓰라는 거죠. 요 공식 쓰라는 거지. Q가 얼마냐? Q가 이백이고요. 그래 V가 백이다, 백. 그 만이지, 만. 이게 뭐야? 십의 사승 줄을 이게 되겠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뭐, 저, 어, 몇 번이랑 혼란스러우냐면, 몇 번과 혼란스러우냐면, 앞에, 어, 자, 이 번, 앞에 이 번 보세요, 이 번. 이 번의 에너지는 뭐죠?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큐브이잖아. 이게 뭐라고? Q쿨롱에 전하를 이동시 에너지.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큐브야. 콘덴서 에너지는 이분의 일 큐브야. 둘을 혼돈하지 않도록 하세요. 어떤 때는 큐브이, 어떤 때는 이분의 일 큐브이 나오는데 이건 뭐야? 이 번에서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큐브야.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이분의 일 큐브이 보면 되겠어요. 여기는 전, 저, 뭐야, 콘덴서 에너지니까 이분의 일 큐브이다. 이 번에는 아까 큐브이로 풀었어. 혼돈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십 번 보세요. 십 번은 같은 콘덴서 두 개를 병렬 연결하면 직렬일 때 몇 배인가? 이거 콘덴서 병렬은. 콘덴서 병렬은 뭐야? 저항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잖아. 콘덴서 병렬은 뭐야? 저항, 저 이거 병렬, 어, 콘덴서 직렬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니까 이게 뭐야? 이분의 C분의 C제곱이니까 결국 뭐야? 이, 이 C니까 네 배가 되겠죠? 네 배. 이거 이 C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C니까 결국 네 배가 되겠지, 네 배. 콘덴서는 저항 반대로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칠 번. 유기기전력에 관한 법칙과 관계없는 것은 플레밍 오른손 법칙. 이거 운자기죠? 운동 방향, 기전력 방향, 저 이거, 어, 운동 방향, 자계 방향, 기전력, 어, 기전력의 방향, 운자기, 그죠? 어, 그래서 플레밍 오른손 법칙 되고요. 그다음에 암페어 오른손 법칙. 암페어, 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패러데이 법칙이 뭐야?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이 유도기전력에 관한 법칙인데, 여기서 크기는 뭐죠? 유도기전력에서 크기는 뭐야? 패러데이 법칙이고, 방향은 뭐야? 자속의 흐름을 방해하는 방향 나타난다. 방향은 뭐야? 렌츠 법칙. 그래서 어, 유기기전에 관한 법칙은 패러데이 법칙은 크기고 방향은 렌츠 법칙이고, 그 다음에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이것도 유도기전에 관한 법칙인데, 암페어 오른손, 오른손 법칙은 오른나사 법칙, 오른손 법칙은 뭐예요? 전류가 흐를 때 자계 방향이죠. 이건 유도기전에 관한 법칙이 아니라 전류가 흐를 때 자계 방향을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답이 이 번이 아니죠. 그 다음에 십이 번. 반지름이 R인 권수가 N후에 감긴 환상 솔레노이드가 있다. 이 코일의 I 암페어일 때 환상 솔레노이드 외부 자계석이 얼마냐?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일 때 내부의 자계석 뭐 내부 자계석이.
이파이 R분의 엔아이고요. 외부 자기세기는 뭐냐? 외부 자기세기는 제로. 여기 외부 자기세기 물어봤어. 제로. 제로. 그 답이 일 번 되겠다. 자, 십삼 번이요. 십삼 번은 십삼 번은 일 장에, 야, 일 회에, 일 회 때, 일 회 때 십삼 번을 참고해서 일 회 때 현재, 에, 계전기 분해에 사용하고 있는 계, 전자석 재료. 우리가, 어, 우리 히스테리시스 곡선을 설명했었는데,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여기에 자석 밀도고요. 자기세기 H인데, H가 증가하면 B가 증가하는데, 이 곡선상으로 증가한다 그랬고요. 다시 감소시키면 이 곡선을 따라 내려오는 게 아니라, 곡선을 증가했다 감소시키면 이렇게 이런 곡선을 그린다. 가는 경로와 돌아오는 기로가 틀리다. 이게 히스테리시스 특성이 있다. 그래서 설명드렸고요. 이게 종축은 뭐를 의미하는 종축? 종축은 자석 밀도고 횡축은 뭐야? 가, 어, 자기세기고요. 그러면 종축과 만나는 건 뭐라고? 잔류자기. 횡축과 만나는 건 뭐야? 보호자력이지. 그래서 영구자석은 잔류자기도 크고 보호자력도 크죠. 이게 크다는 건 뭐야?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도 크겠지. 그러면 전자석은 전자석. 전자석 흡입력이 뭐야? 요전에 비제곱에다가 면적 곱하기 흡입력 되는데, 이 흡입력, 전자석의 흡입력을 크게 한다는 것은 면적을 크게 해도 크지만 면적을 크다는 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이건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죠. 그러면 원천적으로 뭘, 어, B를 큰 걸 써야 할 거 아니야. B가 크다는 건 뭐야? 잔류자기가 큰 거죠. 그럼 우리가 H를 증가시키면 B가 증가하잖아. 그럼 H가 월, 작, 조금만 증가시켜도 B가 월등히 큰 걸 써야 되겠죠. 그 얘기는 뭐야? 보호자력은 작고 잔류자기가 큰 물질이 전자석에 좋은 재료다. 보호자력은 작고 잔류자기가 클 것. 잔류자기가 큰 물질. 이게 전자석이 좋은 재료가, 이게 잔류자기가 작다는 건 뭐야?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도 작다는 거죠. 그래서 보호자력은 잔류, 어, 어, 저기 전자석은 잔류자기 작고, 어, 그 다음에, 어, 보호자력은 작고 잔류자기 크고, 뭐야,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이 작은 거죠. 그래서, 어, 답 사 번 잔류자기는 크고 보호자력 작고 히스테리 곡선 면적도 작을 것. 음. 그러면 십사 번. 십사 번은 자기회로에서 철심의 코일을 감은 권수와 코일에 흐르는 전류 곱한 거. 이거 F가 뭐죠?
기자력이지, 기자력. 그치? 기자력. 십오 번은 코일 권수 백 회, 코일면에 수직으로 영 점 일 초 동안의 자속이 영 점 육 웨버에서 영 점 이 웨버로 변했다면 자속의 변형이 얼마죠? 영 점 사가 줄었잖아. 그때 유도된 기전력, 유도된 기전력이 뭐예요? 마이너스 N 디티분의 T파이가 되는데, 어, 권수가 백. 그 다음에 영 점 일 초 동안에 뭐야? 영 점 사가 감소했잖아. 그래서 뭐 그냥 사백 볼트, 사백 볼트 되겠네. 십육 번은 어, 교류전압 V가 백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 인가했을 때 전류가 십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가 흘렀다. 잘못된 것은 전압의 실효값은 뭐야? 정현파 실효값. 여기 뭐 전압의 최대값이 뭐야? 백 루트 이니까 정현파 실효값 루트 이분의 브이엠이니까 요거 뭐 나오는 거야? 백이죠. 전압의 실효값 백, 전류의 실효값도 십. 전압과 전류 위상은 동상이죠. 전압이 사인 오메가 T, 전류 사인 오메가 T, 위상 전부 다 영 도니까 위상차가 없으니까 영 동상이고요. 그 다음에 전력이 뭐야? 전력이 뭐야? 전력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인데 이게 전압의 실효값 백이죠. 전류의 실효값 십이지. 위상차 영 도니까 천, 이천. 그래서 사 번이 틀렸죠. 그 다음에 자, 십칠 번 봅시다. 십칠 번. 자, 십칠 번은 어떤 교류전압의 평균값. 뭐, 어, 교류, 우리 정현파 교류. 요것도 뭐 일 장에 뭐 일 회에, 일 회에 십칠 번 할 때 설명드렸는데, 우리 교류 또는 정현파일 때 전압의 실효값이 뭐예요? 전압의 평균값 뭐예요? 물론 전류도 전류의 실효값이 루트 이분의 아이엠, 전류의 평균값이 파이분의 이 아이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전압의 평균값이 얼마라고? 여기에 삼백팔십이라는 거지. 그런데 실효가 얼마냐? 여기서 뭘 구하라고? 요거 최대값 구하면 삼백팔십이에다가 이분의 파이가 최대값 아니야? 어? 요거, 어, 어, 최대값, 어, 구한 거에다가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실효값은 루트 이분의 브이엠 되니까 루트 이분의 삼백팔십이, 요 계산한 게 사백이십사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아, 십팔 번 보세요. 십팔 번 보면 저항 육 옴과 용량성 그래도 팔 옴. 그럼 뭐야 이게? 용량성 R하고 뭐요? C지, 알씨. 십 암페어 흐를 때 가해진 교류전압. 우리가 그 알씨 직렬일 때 임피던스가 뭐야? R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인데 이건 그냥 육 마이너스 J 용량성 그래도 팔 나왔잖아. 전압은 뭐야? 전압은 임피던스 전류 곱한 거 아니야. 임피던스가 육 마이너스 팔에다가 전류가 십 되니까 육십 마이너스 이 팔십 돼가지고 답이 뭐 이 번 되겠네요. 십구 번은 어, 백 케이브이 단상변압기 델타 결선호 운전 중 한 대 고장으로 두, 두 대로 V결선하여 공급할 수 있는 전력. 우리 V결선일 때 출력이 뭐야, 출력이? 한 대 용량에다가 한 대 용량 루트 삼 배 한 거죠. 그래서 어, 백 루트 삼. 그 답이 뭐 이 번인데 이것도 일 회, 일 회 이십 번에 뭐 이미 설명을 드렸던 문제야. 일 회 이십 번. 이십 번은 델타 결선에서 삼, 아, 성, 상전압이 이백. 그러면 어, 상전류가 십이라면 선에 흐른 전류와 선전류와 선간전압 각각 얼마인가? 이것도 이 회 때 십팔 번에 설명드렸던 건데 이게 델타 결선 아니에요? 델타 결선. 자, 이게 선간전압. 이게 상전압이죠. 그러면 자, 델타 결선일 때는 뭐야? 병렬이잖아. 선간전압, 상전압 병렬이잖아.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고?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다고. 그 대신 상전류, 선전류가 델타 결선 선전류는 뭐야? 상전류 몇 배? 루트 삼 배 되겠지. 그래서 거기 어, 상전압이 이백이면 선간전압도 이백이고요. 그 다음에 상전류가 십이면 상전류 십 루트 삼 되겠지. 그래서 답이 뭐 일 번 되겠죠. 이때 이 회 때 십팔 번을 참고로 하세요. 그러면 자, 이천십구 년도 삼 회, 삼 회 문제 보면 일 번은 뭐 당연히 맞아야 되는 거고요. 일 번 맞아야 되죠. 이 번은 저 아까 저 Q쿨롱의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큐브인데 만약에 콘덴서 에너지는 이분의 일 큐브인다 설명드렸었는데 이것도 맞아야 되는 거죠. 저항 R은 로 S분의 일인데 이 S가 반지름 나오면 뭐 파이 A 제곱 아니야. 그 다음에 지름 나오면 이분의 D 아니야. 뭐 이것도 삼 번도 당연히 맞아야 되는 문제고요. 그러면 요거 직렬, 저항의 직렬이면 병렬의 몇 배냐? 직렬일 때 더하고 병렬일 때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는 거니까 이거 맞아야 되죠.
그 다음에 우리 어, 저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제어효과, 그 다음에 톰슨 효과, 펠트 효과 같이 기억하라 그럴 거예요. 이것도 맞아야 되고요. 그러면 전지가 이게 뭐, 어, 전지 나오면 항상 내부적에 같이 있는 거니까 이게 열 개 직렬이다. 그럼 전, 전압이 십이, 십 알잖아. 십이, 십 알이잖아. 근데 여기 이걸 단락했다니까 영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십 알 당연히 풀어야 되고요. 칠 번 쿨롱의 법칙 엄청 푸는 거죠. 팔 번도 정전하 시작해서 부전하에 그친다. 정전하에 시작해서 부전하에 그친다. 이거 뭐, 어, 당연히 전기력선의 성질 뭐 틀리, 저 맞는 거 찾는 건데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구 번 지금 콘덴서 에너지가 이분의 일 큐브 이십오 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콘덴서 병렬은 저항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고 콘덴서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니까 이것도 당연히 이의 제곱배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패러데이 법칙, 렌츠 법칙, 유도 기전력에서 크기는 패러데이, 그 다음에 어, 방향 렌츠, 그 다음에 어, 오른손 법칙에서는 기전력에 관한 법칙이고 오른나사 법칙은 기전력이 아니라 방향에 관한 법칙이니까 이게 오른나사가 틀렸죠. 그 다음에 십이 번은 환상 솔레노이드 외부는 제로예요. 외부는 제로. 어, 제로. 그 다음에 어, 십삼 번은 보면 전자석은, 전자석은 보재력은 작고 잔류저항이 크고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 작다. 영구자석은 다 큰데 전자석은 뭐, 어, 어, 보재력 작고 그 다음에 어, 잔류저항이 크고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이 작다. 영구자석하고 전자석 비교해서 알아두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은 권수에다 전류 곱한 거 뭐 기자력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마이너스 엔 디티분의 디파이 뭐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십육 번도 어, 전력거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고 한 거 이거 당연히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칠 번은 뭐 이건 맞아달라 그런 욕심이 없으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건 맞아달라 그런 욕심이 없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알씨 직렬 때 임피던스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전류 곱한 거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도 V결선의 출력 한 대 용량에도 두 삼배한 거. 그 다음에 Y결선을 델타 때 설명 다 드렸던 거야. 델타 결선일 때 선간전압 상전압이 같죠. 그 다음에 델타를 선전류 상전류 두 삼배 된다는 거. 이거 이 회 때 십팔 번에 설명드렸던 거야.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 삼 회 보면 뭐 한 문제 정도, 뭐 한 또 더, 어, 많으면 뭐 두 문제 정도 빼면 이십 문항 중에서 한 열여덟 개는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난이도로 구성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정상적인 수업을 들었으면 뭐 열여덟 개 정도는 맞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삼 회 전기기능사 전기이론 문제풀이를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